성공을 위한 동기부여 마인드리셋입니다. 여러분들은 하루의 관리를 어떻게 하고 계신가요? 매일 동기부여를 받고 자기개발에는 힘쓰지만 막상 달라지는 것은 없다고 생각하지 않으신가요? 오늘 영상에는 성공한 상위 십 퍼센트 사람들은 어떻게 생활하고 지금 당장 어떤 것부터 고쳐야 하는지 잘 나와 있으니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분명히 영상을 보기 전과 달라진 나의 모습을 발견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오늘날 우리는 성공한 많은 사람들을 볼 수 있습니다. 시대를 막론하고 성공한 씨이오 중에는 빌 게이츠, 워렌 버핏, 스티브 잡스 등 많은 성공한 사업가들이 있고, 현 시대에는 테슬라 씨이오 일론 머스크, 페이스북 창업자 마크 저커버그, 아마존 창업자 제프 베이조스 등 이름을 모두 나열하지 못할 정도로 세계적으로 유명한 사업가들이 있습니다. 이런 사업가들에게는 공통적인 습관이 있다고 하는데요. 압도적으로 성공한 사람 상위 십 퍼센트들은 과연 어떤 습관으로 성공하고 부자가 된 것일까요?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에게도 성공에 대한 갈망이 있다면 오늘의 영상을 끝까지 집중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성공한 사람 상위 십 퍼센트의 습관 세 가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성공한 많은 사업가들은 현재에 안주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누구나 손실 회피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의 안전지대를 벗어나 위험을 감수하지 않으려고 하는 성향입니다. 대부분 사람들의 심리에서는 이익과 손해가 같은 값으로 발생한다고 했을 때 이익보다는 손해에서 더 큰 고통과 스트레스를 받기 때문에 손실을 줄이기 위한 방법을 선택하게 된다는 심리입니다. 예를 들자면 일반적인 경우에 오십 퍼센트 확률로 백만 원의 이익을 보거나 손해를 본다는 가정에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기대 손익이 영 원임에도 불구하고 백만 원의 손해는 그대로 둔 채 이익 금액을 더 높이 올려줘야 이를 받아들인다고 합니다. 쉽게 말해 얻는 가치보다 잃었을 때의 가치를 더 크게 평가하는 성향입니다. 사람이라면 누구나 이런 성향을 가지고 있지만 성공한 많은 사업가들은 이런 성향에서 벗어나 새로운 도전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테슬라의 씨이오 일론 머스크가 우주 탐험에 대한 연구를 하고 회사를 세웠을 당시 많은 사람들은 그를 비난했습니다. 하지만 일론 머스크는 아랑곳하지 않고 본인의 현재를 벗어나 더 나은 사업을 위해 우주에 대해 끊임없이 연구했습니다. 그 결과 스페이스엑스는 세계를 대표하는 우주 탐사 기업이 되었습니다. 세계를 바꾼 많은 혁신적인 도구들은 현재를 벗어나 새로운 도전을 통해 이루어낸 결과물입니다. 스티브 잡스 역시 아이폰이라는 혁신을 통해 지금은 없으면 안 되는 스마트폰을 세상에 내놓음으로써 많은 변화를 가져오고 애플을 세계적인 기업으로 만들기도 했습니다. 평범한 사람들은 누구나 안전지대를 벗어나는 것을 극도로 싫어합니다. 하지만 요즘같이 급변하는 사회에서는 안전지대라 믿었던 곳은 오히려 도태와 퇴보의 장소입니다. 나는 가만히 있다고 하지만 한 발씩 앞서 나가는 사람들이 많이 늘어나면 가만히 있는 나는 뒤로 밀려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앞길을 가로막고 있는 두려움을 용기로 바꾸고 과감하게 안전지대 밖으로 뛰쳐나가세요. 지금보다 더 나은 삶을 살기 위해서는 지금 하는 노력보다 조금 더 노력하셔야 됩니다. 회사의 일뿐만 아니라 무언가 부업을 찾는 것도 도전이 되고 회사에서 승진을 하기 위해 자기 자신에게 투자를 하는 것도 도전이 됩니다. 좀 더 나은 삶을 위해 나를 바꾸기 위한 도전은 그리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도전하는 사람만이 자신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시간을 내서라도 꾸준히 운동을 합니다. 정말 진부한 얘기지만 우리는 건강하기 위해 운동을 해야 합니다. 우리의 몸에는 근육, 관절, 심장, 폐 등의 기관들이 있는데 그 기관들이 올바르고 건강하게 잘 움직이려면 운동이 필요합니다. 아파본 사람들은 각각의 기관들이 제 기능을 하지 못하는 것이 얼마나 불행한지 알 수 있습니다. 운동을 하는 가장 큰 목적은 건강입니다. 성공한 많은 사람들은 건강해야 일을 잘 알 수 있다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규칙적인 운동은 일찍 일어나는 것과 거의 똑같을 만큼 성공하는 씨이오들 사이에서 흔하며 사실 이러한 대부분 전문가들이 하루의 첫째로 시작하는 일들 중 하나입니다. 스트레스 관리와 컨디션 관리를 위해 운동은 필수라고 여깁니다. 건강을 관리해야 회사도 잘 운영할 수 있다는 것이 많은 씨이오들의 생각입니다. 페이스북의 창업자 마크 저커버그는 운동을 하기 위해 새벽 네 시에 일어나서 운동을 한다고 합니다. 그 시간이 아니면 온전히 운동에 집중할 수 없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애플의 씨이오 팀 쿡은 새벽 세 시에 일어나 업무에 관련된 중요한 메일을 확인하고 매일 한 시간 이상 운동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세계적인 씨이오들은 운동에 대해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운동을 선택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운동은 우리 생활에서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목이 마르면 물을 마시고 배가 고프면 밥을 먹듯 운동을 해야 우리 몸의 세포들이 활성화되고 건강이 악화되어 오는 질병들에 대해 미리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어느 연구에 따르면 운동을 꾸준히 한 사람들은 운동을 아예 하지 않은 사람들에 비해 조기 사망의 위험이 사십 퍼센트가 낮다고 합니다. 운동을 꾸준히 하기 위해서는 운동에 대해 필요성을 스스로 느껴야 하기 때문에 매일매일 눈바디를 체크하면서 나의 신체 변화에 대해 체크하고 매일 같은 시간을 정해두고 운동하는 것이 좋습니다. 운동할 시간은 따로 정해진 게 아니라 운동을 하기 위해 시간을 만들어야 합니다. 하루에 십 분이라도 할 수 있다는 생각으로 운동을 시작해보세요. 세 번째, 시간을 헛되게 쓰지 않습니다. 성공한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들의 차이점은 시간을 어떻게 쓰고 활용하냐입니다. 많은 성공한 사람들은 시간에 대해 중요성을 알고 있습니다. 시간을 아낄 수 있다면 그에 따른 비용도 충분히 지출하며 시간을 아낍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무언가 시작을 할 때 그 일의 데드라인을 정하고 시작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를 효과적으로 추진하기 위해서는 데드라인을 정해야 합니다. 이 일은 내일까지, 이 일은 이번 달까지, 이 일은 오늘까지 이렇게 데드라인을 정해야 일을 효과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 시간에 구애 없이 자유롭게 일을 해야 더 잘할 수 있다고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지만 데드라인을 정해두고 일을 하면 훨씬 더 집중하게 됩니다. 인간은 본능에 이끌려서 궤도를 이탈할 수밖에 없는 존재이기 때문에 계획을 정확하게 세워놓지 않으면 실행하기가 어렵습니다. 시간 관리를 잘하기 위해서는 큰 목표 안에서 지금 당장 해야 하는 세분화된 목표가 필요합니다. 다이어트하기, 성적 올리기 등 이런 목표들로만 계획을 짜면 절대 달성을 할 수가 없습니다. 다이어트를 하기로 마음먹었다면 몇 시부터 몇 시까지는 운동하기, 성적 올리기로 목표를 세웠다면 몇 시부터 몇 시까지는 공부하기 같은 세분화된 목표가 필요합니다. 시간을 세분화해서 목표를 세우고 실천하면 이루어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시간을 헛되지 않게 쓰기 위해서는 내가 하루에 쓴 시간 중에 얼마나 시간 낭비를 했는지 기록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특히 시간 관리를 잘하는 사람들은 새는 시간을 줄여 시간 낭비를 없앴다고 합니다. 내가 에스엔에스를 하기 위해 스마트폰을 몇 분이나 보았는지, 필요하지 않는 얘기를 하기 위해 통화한 시간은 몇 분이나 되는지 세어보고 효율적이지 못한 시간을 줄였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출근하는 버스에서 삼십 분 동안 스마트폰을 보고 있었다고 한다면 여유 시간이 삼십 분이나 있었고 이 중 삼십 퍼센트만 생산적인 일에 쓴다고 계획을 바꿔보는 것입니다. 우리가 인지하지 않아도 많은 사람들은 근무 시간 중 온전히 집중력을 발휘하여 생산적인 일을 하는 시간은 불과 몇 시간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하지만 성공한 많은 사람들은 시간 단위, 분 단위로 시간을 정해두고 그 시간에 하던 일을 끝내지 못하더라도 다음 계획으로 넘어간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시간을 정해놓고 일을 하다 보면 시간 내 목표 달성하는 것이 더 쉽습니다. 무슨 일을 하기로 마음먹었다면 시간 계획을 꼼꼼히 세워 관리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드린 세 가지를 지키는 것이 그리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제 영상을 많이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계획하고 지키는 것은 하루 십 분으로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하루에 십 분씩 나의 미래에 대해 생각하고 계획한 것을 작성하기, 하루에 십 분씩 운동하고 습관으로 만들기, 스마트폰 보는 시간을 하루에 십 분씩 줄여나가기 등 하루 십 분씩으로 고칠 수 있는 습관은 아주 많습니다. 거창한 목표가 아닌 작은 것부터 해나가시는 것이 습관을 고치기에 아주 좋습니다. 마음속에 성공에 대한 갈망이 크시다면 오늘 얘기 드린 세 가지를 꼭 지켜서 생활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평범한 사람들보다 성공한 사람 상위 십 퍼센트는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영상을 보셨다는 것만으로 상위 십 퍼센트에 들어갈 수 있는 가능성이 훨씬 더 커졌습니다. 성공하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좋은 동기부여 얻으시기 바랍니다. 성공을 위한 동기부여 마인드리셋이었습니다.